안녕하세요. 청담다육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아이, 아이라고 하기는 좀 크네요. 음, 삼 단 다육 합식 화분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어요. 뭐 그리 거창하냐고요? 음, 아이가 좀 커요. 삼 단 다육 합식 화분. 이렇게 쭉 크죠? 음, 토분 세 개를 이렇게 층층이 쌓아 올려가면서 이렇게 아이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심어주는 방식으로 삼 단 다육 합식 화분을 만들었습니다. 제가 이 이 년 전에 요 똑같은 스타일로 제가 심어 봤었거든요. 영상이 어디 있으면 제가 찾아서 첨부를 해드릴 거고요. 음, 그때 심어졌던 아이들은 뭐 멀로, 애심, 상조 이런 아이들 벌써 굳혀져 가지고 각자 화분으로 다 옮겨져 가지고 요 화분들이 덩그러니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오월 달에 농장 갈 일이 있어가지고 뭐 이천 원, 삼천 원 싸다고 해가지고 막 생각 없이 두 박스를 가져와가지고 난감하네 이러고 있던 차에 요 덩그러니 있던 요 큰 토분, 음, 여기다 다시 또 심어줘야겠다 하고서는 심었습니다. 사이즈가 좀 커요. 음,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지 제 줄자로 재보는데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영상이 좀 흔들리네요. 음, 대충 이렇게만 재봐도 사십 센티미터, 사십 센티미터가 넘으려고 그러네요. 엄청 크죠? <laughs> 근데 여기 지금 들어간 아이들이 개수가, 어, 어마무시하죠. 뭐 이런 아이들은 지금 분갈이 하다가 뿌리가 분리돼 가지고 함께 못 심어진 아이들, 또 농장에서 데려다가 놓은 아이들, 뭐 이렇게 다 몽창 심어졌는데요. 음, 온슬로우, 러우, 라즈베리 아이스, 뭐 리틀 장미, 또, 음, 나나후꾸미니, 뭐 대충 이런 아이들이 심어졌어요. 또 수영 같은 경우는 원체 제가 또 예뻐라 하면서 또 빨갛게 물드니까 나중에 굳혀지면은 또 포인트 <laughs> 되라고 이렇게 함께 합식을 해봤습니다. 아르제도 있고요. 음, 여기 또 수연도 있고요.
요 베이비핑거도 뿌리가 분리돼 가지고서는 여기다 심어줬고요. 파랑새, 뭐 러우, 뭐 이런 저 쪼꼬미 아이들, 이 화분을 제가 유월 달에 심었는데 뭐 여름 지나고 지금 아직까지 뭐 굳히, 굳혀지지는 않았죠. 아직까지 칠렐레 팔렐레 너풀너풀 하면서 음, 연두연두한데 이제 이 아이들이 또 어떻게 자라고 또 어떻게 얼굴이 변하는지 여러분과 또 공유를 하면서 또 함께 키워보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또, 음, 인증샷 남기는 겁니다. 제 눈에는 예뻐 보이는데 음, 여러분도 예쁘게 봐주세요. 음, 날씨가 많이 차졌어요. 저도 지금 목소리가 조금 목도 따끔따끔하고 목소리도 지금 조금 더 뭐, 뭐랄까 조금 굵은 목소리라고 그래야 될까요? 목소리도 조금 이상이 있어서 또 집에 가서 또 뜨끈한 차 마시면서 또, 음, 감기약도 미리 먹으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음, 차가워지는 날씨 건강 주의하시고요. 항상 감기는 거리두기 하면서 저 멀리 두시고요. 음, 여러분, 음, 청담이처럼 이렇게 재밌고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음, 오늘도 청담다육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러분 행복하세요.